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으로 무너진 삶 다시 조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세상의 수많은 악기 중에서 가장 많은 부품으로 이루어진 악기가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저랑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 네, 똑똑하십니다. 피아노입니다. 피아노. 새벽에 이거 맞추는 게 쉽지 않은 문제인데, 네, 피아노입니다. 어, 우리의 찬양을 돕는 이 피아노는 만 개가 넘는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어, 팔십팔 개의 건반 중에서 단 하나의 음이 어긋나도 전체 소리가 망가질 정도로 아주 정교하게 제작된 악기입니다. 그래서 이 피아노라는 악기는 정기적인 전문가의 조율이 아주 필수적입니다. 조율사는 이 피아노를 조율할 때에 가장 먼저 한 가지 음에 그 피아노의 음을 맞춥니다. 바로 어, 튜닝의 표준 음인 라, A 음에 그 모든 피아노의 조율을 딱 처음에 맞춰놓고 그 기준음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건반의 음들을 하나하나 맞춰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에 피아노를 조율할 때에 이 중심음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중심음을 잘못 잡고서 튜닝을 시작하면 결국 그 피아노는 제대로 된 조율이 이루어지지 않은 악기가 됩니다. 이 피아노의 조율 과정을 보며 흔들리지 않는 중심음, 즉 절대 기준이 우리 삶에 얼마나 절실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 칠십팔 편은 바로 이 삶의 조율에 실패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시편 기자는 삶의 중심음이신 하나님을 밀어내고 그 빈자리에 세상 가치와 우상이라는 그러한 불협화음을 채워 넣은 백성의 모습을 고발합니다. 그들의 삶은 아름다운 하모니가 아니라 오히려 속이는 활처럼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는 심각한 고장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편은 이러한 비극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강력한 반전이 시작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기준을 바로 세우시며 새로운 역사의 교향곡을 시작하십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의 절대 기준은 무엇입니까? 어, 피아노가 라 음의 모든 음을 맞추듯이 여러분은 어떤 음을 기준으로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고 있습니까? 피아노는 절대로 스스로 자신의 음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스스로는 중심음을 잡을 수 없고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그 기준을 잡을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와 우리의 삶을 친히 조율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우리의 삶에 올바른 기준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중심음이자 위대한 조율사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을 바로 잡으시는 그 은혜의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오십육 절에서 오십팔 절을 보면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의 그러한 영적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이 얼마나 흐트러졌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결정적인 표현이 있는데 바로 오십칠 절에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라는 표현입니다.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이 속이는 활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궁수가 활을 쏠 때 과녁을 정조준해서 활을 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또, 어, 활의 민족 아닙니까? 활의 민족. 근데 아무리 정조준을 해도 활이 제대로 과녁에 꽂히지 않고 계속 빗나가는 상황. 그럴 때 바로 우리는 그 활이 속이는 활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활대가 휘었거나 그 활의 시위가 느슨해져서 제 기능을 못하는 것, 바로 이스라엘이 바로 딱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만 가졌을 뿐 실제 삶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날아갔습니다. 하나님께 대들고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우상을 좇고 과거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삶의 방향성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궤도 이탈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속이는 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겉은 멀쩡한데 도무지 조준이 되지 않는 그러한 속이는 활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여러분, 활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활은 아무리 우리가 그것을 휘고 싶다고 힘을 가하면 어떻게 되죠? 활은 부러져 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도 활시위도 아주 조금씩 점진적으로 힘을 가할 때 그 활도 활시위도 조금씩 휘어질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 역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단번에 하나님을 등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가나안의 그 문화를 하나씩 받아들이고 점점 하나하나 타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죄들이 하나하나씩 쌓여서 결국 그들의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완전하게 멀어지는 그러한 속이는 활이 되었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 기숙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떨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집에 오면은 부모님께서 섬기시는 교회를 나가지 않고 혼자서 동네에 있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곤 했습니다. 어, 부모님의 감시가 소홀해져서일까요? 어, 어느 날 제가 늦잠을 자다가 교회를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너무나 달콤하더라고요. 그 늦잠이. 그때부터 저는 주일날 집에 오면 교회에 가지 않는 것이 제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교회에 다녀오지 않으면 부모님께서 교회 다녀오셔서 오늘 교회 갔다 왔냐, 무슨 말씀 들었냐라고 질문을 하시기 때문에 처음에는 교회에 가서 주보만 가지고 집에 와서 다시 자고, 그 다음에는 교회에 가서 설교가 제목이 뭔지만 보고 살짝 집으로 돌아오고 하다가 나중에는 어디까지 갔냐? 신발장에 신발만 교회에 다녀온 것처럼 살짝 돌려놓고 자는 그러한 속이는 활이, 목사가 죄 지은 얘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렇게 속이는 활이 제가 되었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그 속이는 활이 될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느슨함 하나가 하나 하나를 제가 경계하지 못했더니 결국은 저도 그 하나를 작은 느슨함 하나 때문에 속이는 활이 되어지는 제 삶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이 여러분을 조금씩 중심에서 벗어나게 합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활시위를 느슨하게 만들어서 속이는 활로 만들고 있습니까? 어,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재조정하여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속이는 활이 아닌 하나님께 정조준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조율되지 않는 피아노는 아름다운 연주에 함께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전체의 조화를 망칠 뿐입니다. 하나님은 망가진 소리를 내는 이스라엘과 그 협언을, 협연을 잠시 멈추었습니다. 이것이 육십일 절에서 육십사 절이 보여주는 끔찍한 침묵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라는 선율이 떠나가자 남은 것은 전쟁, 죽음, 슬픔이라는 고통스러운 소음뿐이었습니다. 우리 육십일 절에서 육십사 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은 청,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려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나 어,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훌륭한 조율사는 망가진 악기를 버리지 않고 더 큰 열정으로 다시 살려내는 법이죠. 마침내 하나님께서 일어나십니다. 육십오 절에서 육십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용사처럼 다시 일어나셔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악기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재조율을 시작하셨음을 보여주는 아주 극적인 표현이 등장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정말 주무셨다라는 뜻이 아니라 징계의 침묵을 끝내고 마침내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행동하기 시작하셨음을 보여주는 아주 극적인 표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개입은 절대로 미지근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잠에서 깨어나 포효하는 용사처럼 누굴도 막을 수 없는 용사처럼 임할 줄 믿습니다. 그 능력으로 임하는 하나님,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우리의 삶이 파멸한 것처럼 보이고 다 끝난 것처럼 보일 때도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의 실패와 절망이 끝이 아니라 전세를 뒤엎, 뒤엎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기다리는 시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십칠 절에서 칠십 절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에 따라 흩어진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모으시며 구속사의 재조율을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에브라임 지파에서 믿음을, 믿음의 중심을 유다 지파로 옮기셨고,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실로를 지나서 시온산에 새롭게 거처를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한 사울 가문을 대신하여 목동 다윗을 세워 왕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인간의 실패 때문에 구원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실패의 잿더미 속에서 새로운 중심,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을 택하여 당신의 신실한 계획을 계속 이어가십니다. 그러므로 연약한 우리 인생의 실패에 우리가 주저앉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침묵을 깨고 일어나신 그 용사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재조율하시고 새 일을 행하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케스트라가 연주 전에 모든 악기를 새롭게 튜닝하는 장면을 여러분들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연주회가 시작되기 전에 지휘자가 앞에 나와서 그 연주회를 시작하기 전에 그 앞에서 모든 악기들이 바이올린은 낑낑낑낑 대고 첼로는 끙끙끙끙 대고 하면서 그 음을 맞추시는 장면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시죠? 예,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예배를 드리셨다면 자, 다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어, 이때 모든 악기는 라음에 맞춰서 조율된다고 합니다. 이 라음이 바로 표준 튜닝음입니다. A. 단 하나의, 하나의 음이라도 어긋나면은 전체가 불협화음이 됩니다. 오늘 본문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교향곡을 다시 조율하실 때에 다윗을 기준음으로 세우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먼저 칠십 절은 선언합니다. 그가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주어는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인 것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그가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다윗의, 다윗의 조건이나 실력보다 앞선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이와 동일하죠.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먼저 누르신 은혜의 선택으로 우리의 구원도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칠십이 절은 다윗을 마음의 완전함과 손의 능숙함으로 목양한 자로 묘사합니다. 자칫하면 우리가 다윗을 완전한 삶의 기준으로 삼을 수가 있는 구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달리아, 다윗이 신실한 믿음을 가졌고 또한 골리앗을 쓰러뜨린 영웅인 동시에 심각한 죄로 넘어졌던 연약한 인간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그를 높이 평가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넘어질 때마다 언약을 붙들고 회개하며 다시 주님께 모든 기준과 방향을 맞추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따라야 할 절대 기준은 다윗이 아니라 그가 가리키는 화살표의 끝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관심은 다윗처럼 살겠다라는 결심보다도 다윗이 가리키는 예수님께 귀 기울이는 데 먼저 있어야 합니다. 죄로 인해 음이 풀려 삐걱거리는 우리의 삶도 예수님이라는 그 완전한 음의 기준에 따라서 다시 조율될 때 비로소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아름다운 선율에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이 흔들릴 때마다 말씀 앞에 멈추어 서서 하나님, 주님, 제 줄이 풀렸습니다. 다시 맞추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성령의 손으로 우리의 깨어진 줄을 다시 팽팽하게, 팽팽하게 당기시고 조이셔서 당신의 곡에 꼭 맞는 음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다윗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그 주권적 은혜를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면서 오늘 주신 말씀 한 구절을 여러분 삶의 참고음으로 삼아서 살아나는 모든 삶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안타까운 악기는 어떠한 연주자의 손에 들려지지 못하고 먼지만 쌓이는 악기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우리를 끊임없이 조율하십니다. 이는 어떻게든 우리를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가운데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무한한 은혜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 아래 절대 기준 자체를 거부하고 해체하려는 목소리가 너무나 크게 들려오는 세상입니다. 세상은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너의 삶의 기준은 바로 너 자신이다 라고 속삭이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음을 뿌리부터 흔들려고 합니다. 이는 단지 음정이 조금 빗나가는 수준이 아니라 조율의 기준이 되는 중심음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려는 그런 교묘한 도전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의 중심은 시대를 따라 변하는 사상이나 가치가 아닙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유일하고도 영원한 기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너 자신이 기준이 되라 라고 유혹할 때 우리는 더욱더 오직 주님만이 나의 기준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기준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세상의 그러한 상대적인 가치관 속에서 절대적인 하나님만을 기준으로 삼고 여러분의 삶을 조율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느슨해진 여러분들의 그 활시위를 강하게 조이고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그 뿌연 안개 속에서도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우리의 삶을 정조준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중심음을 예수님으로 굳게 맞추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변치 않는 삶으로 하나님께 아름다운 연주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 모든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두 손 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에 느슨해진 제 믿음의 시위를 다시 팽팽하게 당겨주십시오. 제 욕망이라는 잘못된 음을 바로잡아 주시고 오직 주님 뜻이라는 기준음에 저를 맞춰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오늘 기도할 것은 어, 칠월 십사일 연합 기도 대성회가 이십 일 남았습니다. 잠시 후에 앞에 기도 제목이 뜰 텐, 뜰 텐데요. 오늘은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안관봉 목사님, 유기성 목사님, 그리고 우리 최병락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보시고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